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쭉 하고 스타트, 시작. 자, 지금 모양은 로켓 모양이고요. 넘어지면 뭐 다른 모양이 될 것 같지만 한번 시작해 볼게요. 그리고 또 제가 여기에 무늬도 넣었어요. 그래서 더 멋질 거예요. 자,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3, 2, 1, 시작. 와우! 무슨 무늬가 있죠? 무늬? 무슨 무늬가 있죠? 그 다음에 맨 밑에는 불꽃 터져주고. 제가 무슨 무늬로 했냐면 이렇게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지그재그 해주고요. 그 다음에 밑에 끝에 모양, 끝내 모양하고 똑같이 한 다음에 여기 이렇게 끝 결승점 같이 이렇게 탁 모든 선을 이렇게 탁 해주고, 여기에 조금 로켓 올라가는 그 불꽃 같은 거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죄송합니다. 잠시. 자, 어쨌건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.